제가 대전을 그저께 갔다 왔거든요. 근데 맨날 맨날 이렇게 딸기 시루랑 이거 딸기 설기랑 맨날 빵을 먹으니까 매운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앵그리 너구리를 맨날 맨날 먹었는데 뭔가 그런데도 뭔가 그 너무 매콤한 게 먹고 싶고 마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혼자 하이디라오를 한번 가보려고요. 어차피 오늘 머리하러 서울 가는 김에 겸사겸사. 계속 빵을 먹으니까 좀 약간 물리는 느낌? 단 것만 먹으니까 너무 물려요. 근데 맛있는 게 저 오늘 이게 3일째 되는 날이거든요. 3일째 먹은 게 제일 맛있다. 빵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. 아무튼 제가 지금 버스 시간이 늦어서 빨리 말하자면 제가 그래도 하이디라오를 그래도 꽤 많이 가봤거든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꿀팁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하이디라오 가면 알면 좋은 꿀팁들. 이거 버스 놓치면 큰일 나는데? 빨리 나와봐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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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토그레이 사진을 찍어야죠. 코엑스가 약간 복잡해가지고 하이디라오 찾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가는 길을 찍어볼게요. 유니클로에서 쭉 걷다 보면 무탄이라는 음식점이 나와요. 이걸 끼고 여기를 쭉 걸어갑니다. 네, 내려갑니다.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 저 멀리 하이디라오가 보여요. 한 명이요. 네.
지금 교내시설에 잠시만 앉으세요.
네네.
2, 2, 2. 네, 잠시만요.
두 분이세요? 한 명이요. 런치 세트가 가능하대요. 마라탕 오리지널 하고 이게 보니까 탕 하나가 되고 육류 하나 그리고 여기서 두 개를 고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양념까지 삼겹. 뭔가 간장 베이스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다진 마늘도.
이렇게 이게 세트 기본 구성인데 저는 탕 하나 더 추가했어요. 벌써 5만 원 나왔어. 이 육수가 맛있어서 이게 원래 고기도 주는데 여기는 고기는 안 주네. 런치 세트를 안 주나? 저 새우 완자 넣어드릴게요. 네. 어디에 넣어드릴까요? 여기에 많이 넣어줘. 여기 조금만. 네. 감사합니다. 나 꽤나 권위 있어 보인다. 히히히히. 몰라, 맛있어. 좋은 식사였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.
네, 주차는요?
아니요.
네.
오늘은 휴무라고 이걸 주셨어요. 맛있게 먹었는데 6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 런치 세트로 먹어서 그런가 6만 원이 안 넘었어요. 사실 제가 코엑스까지 왔으니까 좀 뭔가 봄 쇼핑하려고 했는데 10분쯤 와서 너무 졸려서 그냥 집 가야 되겠는데 당이 너무 땡겨서 KFC다. 당이 너무 땡겨서 맥도날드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콘을 하나 사 먹어야 되겠어. 졸려. 고민.